그것은 실력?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네. 버그 걸린 게 확실해요. 근데 삼십 번 이자 보고 다시 돌린다잉.
공허가 여길 침범했군. 우리의 사전을 펼칠 때면 그때 되겠어.
아 진짜 열받긴 한다 진짜로.
결승에 피가 튀기겠거니야.
밤끝 온몸 비틀기 씨.
아니 벌써 시간이 빠른 건지 게 많아진 건지 마음은 좁고 조급해.
아니 근데 은호님 나 게임 좀 안 풀리면은 눈치 보다가 채팅 치는 것 같다 항상. 사회생활 잘하시겠네요.
빼고 털어냈어. 꼭 필요한 것들만 챙기지 놓고 미련 가득이야.
<laughs> 진짜 제가 언제 욕박았어요.
I wanna carry all the things I wanna be.
욕박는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시네.
이젠 조금 덜어내. 참 수도 있던 걸 알아버린 뒤에 이야기.
나도 봄 이러고 있네.
가볍게 좀 더 가볍게. Oh, carry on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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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<laughs> 야, 너가 구주 구, 아, 군옥소스 해가지고 킬트 보내라. 나도 아까 구대마한테 죽었어.
아니 벌써 시간이 빠른 건지 아니면 무뎌진 건지 계획은 없고 무색해.
아우 좀 줘봐 좀 씨. 죄송합니다. 성격 파탄 났네요 이거.
게임이 너무 열받게 해가지고.
차라리 가벼워질 수 있다면 두고 가재 놓고 미련 가득이야.
얘 팔 기원자네?
I wanna carry all the things I wanna be. 이젠 조금 덜어내 닮을 수도 있단 걸 알아버린 뒤에 이야기.
아, 제발 만나지 말아라. 아, 여기 구대마야?
가볍게 좀 가볍게
아니지. 팔 대마 사.
모두 버려버리고 Just do 지워버려줘.
세긴 하네.
쓸데없는 고민 따윈 모두 do 비워버리고 이제 채워줘.
육 등 최선의 등수야, 이거?
눈앞에 있는 반짝이는 걸. I wanna carry all the things I wanna be. 이젠 조금 덜어내 닮을 수도 있단 걸 알아버린 뒤에 이야기. 가볍게 좀 더 가볍게 oh, carry on, on, on.
아, 오 등 못하나? 오 등에도 삼십 점 깎일 텐데.
Oh, oh, oh. Oh, oh, oh. 알아버린 뒤에 이야기. 가볍게 좀 더 가볍게 oh, carry on, on, on.
다시 일 성까지 굿게임. 와, 씨. 아니, 이거 아이오니아 다야 있지 않냐?
가볍게.
게임이다, 굿게임. 지지. 매칭까지 완벽하다.